여러분, 불경말씀 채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정말 대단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은 부처님께서 직접 경고하신 인간이 절대 지어서는 안 되는 업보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좋은 일은 생기지 않고 나쁜 일만 계속될까? 사실 그 답은 바로 업보에 있습니다. 업보는 단순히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이고 내가 뿌린 씨앗이 반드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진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모르고 지었을 수도 있는 무서운 업보에 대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업보를 어떻게 피하고 어떻게 좋은 업을 쌓을 수 있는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절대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복을 부르는 첫 번째 행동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부처님께서도 경악하신 업보 10가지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업보, 탐욕으로 벌어지는 끝없는 결핍. 여러분, 탐욕이 뭔지 아십니까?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는 것이 탐욕이 아닙니다. 탐욕은 남의 것을 빼앗고 자기 몫이 아닌 것까지 차지하려는 마음입니다. 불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탐욕으로 얻은 것은 결코 그 사람을 채우지 못한다. 오히려 더 큰 갈증을 만들 뿐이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세요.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은 사람들, 그들이 정말 행복해 보이나요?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불안하고 더 많은 것을 원하며 결국 그 재산마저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탐욕의 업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스러운 자는 다음 생에서 늘 배고프고 늘 목마르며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 여러분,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남의 것까지 탐내고 계십니까? 지금이라도 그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길입니다. 두 번째 업보, 거짓말이 만드는 무너지는 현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 이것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서운 업보를 만듭니다. 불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거짓을 말하는 자는 그 혀가 다음 생에 갈라지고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아무도 믿지 않는 업을 받는다. 생각해보세요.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거짓말은 현생에서도 즉각적인 과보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작은 거짓말 하나가 더 큰 거짓말을 낳고 결국 그 거짓말의 집이 무너질 때 모든 것이 함께 무너집니다. 신뢰, 관계, 명예, 심지어 재산까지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하고 계신가요? 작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우주는 작은 것과 큰 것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모든 거짓은 결국 진실로 드러나고 그때 받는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이라도 진실을 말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을 구원하는 길입니다. 세 번째 업보, 분노가 여는 지옥의 문. 부처님께서 가장 자주 경고하신 것 중 하나가 바로 분노입니다. 분노는 1000명의 적보다 더 무섭다. 왜냐하면 분노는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파괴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 아십니까? 화를 내는 순간 여러분의 몸에서는 독소가 분비됩니다. 그 독소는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고 마음을 어둡게 하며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그래서 화난 상태에서 내린 결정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영적인 업보입니다. 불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노로 한순간을 보낸 자는 그 분노를 식히기 위해 100번의 생을 고통 속에서 보내야 한다. 단 1초의 분노가 100번의 생을 좌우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분명 있을 겁니다. 항상 화를 내는 사람, 그 사람의 얼굴을 보세요. 행복해 보이나요? 건강해 보이나요? 아닙니다. 분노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갉아먹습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 화가 나 있다면 그 화를 내려놓으세요. 그것이 여러분 자신을 위한 가장 큰 자비입니다. 네 번째 업보, 은혜를 모르는 배은망덕의 대가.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으셨나요? 부모님의 사랑, 스승의 가르침, 친구의 위로, 심지어 낯선 사람의 작은 친절까지. 우리는 수없이 많은 은혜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잊고 심지어 그 은혜를 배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경에서는 이것을 가장 무거운 업 중 하나로 꼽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는 다음 생에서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으며 가장 외롭고 버림받은 삶을 살게 된다. 생각해보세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삶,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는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배은망덕의 업보는 바로 그런 삶을 만듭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업보는 매우 빠르게 현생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배신한 사람을 보세요. 그들 주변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아무도 손을 내밀어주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감사해야 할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지금 바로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업을 가볍게 하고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업보, 게으름이 부르는 가난과 불행. 불경에서는 게으름을 모든 악행의 문이라고 표현합니다. 왜일까요? 게으름은 단순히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게으름은 기회를 놓치고 발전을 막으며 스스로를 포기하는 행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게으른 자는 현생에서도 가난하지만 다음 생에서는 더욱 비참한 처지에 놓인다. 왜냐하면 게으름은 모든 좋은 씨앗을 말라 죽게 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지금 미루고 있는 일이 있으신가요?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모레로 미루고 계신가요? 그 순간순간이 여러분의 업을 만들고 있습니다. 게으름의 업은 가난으로, 병으로, 외로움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부지런함은 복을 부릅니다. 작은 일이라도 성실하게 하는 사람에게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 기회가 모여서 큰 행운이 되고 결국 풍요로운 삶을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게으름을 버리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여섯 번째 업보, 남의 믿음을 꺾는 죄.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짓는 업입니다. 누군가 좋은 일을 하려고 할 때, 수행하려고 할 때, 발전하려고 할 때 그것을 비웃거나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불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진하는 자를 방해하는 자는 그 공덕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빛을 스스로 끄는 것이다. 그는 다음 생에서 어둠 속을 헤매게 될 것이다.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그게 될까? 힘들 텐데. 그냥 포기해라고 말하시나요? 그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가능성을 꺾고 동시에 여러분 자신의 업을 무겁게 만듭니다. 반대로 누군가의 좋은 뜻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사람은 그 공덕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에게는 더 큰 성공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주변 사람들의 긍정적인 시도를 응원하세요. 그들의 빛이 곧 여러분의 빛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업보, 집착과 중독이 만드는 끝없는 윤회. 탐진치. 이 세 가지를 삼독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집착은 우리를 윤회의 수레바퀴에 묶어두는 가장 강력한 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는 자는 자유롭지 못하다. 물질에 집착하면 물질의 노예가 되고, 사람에 집착하면 관계의 노예가 되며, 욕망에 집착하면 고통의 노예가 된다.
여러분, 지금 무엇에 집착하고 계신가요? 돈인가요? 명예인가요? 사랑인가요? 그 집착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고 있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집착 때문에 더 괴로워하고 계실 겁니다. 집착의 업보는 현생에서도 나타나지만 더 무서운 것은 다음 생입니다. 불경에서는 집착으로 가득한 영혼은 같은 고통을 반복해서 경험하며 끝없이 윤회한다고 말합니다. 같은 실수, 같은 고통, 같은 아픔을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괴롭히는 집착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으세요. 내려놓는 것이 잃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집착을 놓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여덟 번째 업보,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업. 이제부터는 정말 무거운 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명을 해치는 행위, 이것은 불경에서 가장 무거운 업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 작은 벌레 하나라도 함부로 죽이는 자는 그 생명의 무게만큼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직접적으로 생명을 해치는 것뿐만 아니라 간접적으로 생명을 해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물을 학대하거나 생명을 경시하는 말을 하거나 생명을 위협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 모두 업보가 됩니다. 이 업보는 매우 빠르게 나타납니다. 불경에서는 생명을 해친 자는 다음 생에서 병고에 시달리며 짧은 생을 살고 항상 두려움 속에서 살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생명을 존중하세요. 작은 곤충 하나라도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그 작은 자비심이 여러분을 큰 재앙으로부터 보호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업보, 중상모략과 악의적인 말. 이것은 여덟 번째보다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로 짓는 업은 몸으로 짓는 업보다 더 빠르고 더 넓게 퍼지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칼로 베는 상처는 아물지만 말로 주는 상처는 영원히 남는다. 악의적인 말을 하는 자는 그 말이 만든 고통만큼 자신도 고통받게 될 것이다. 중상모략, 뒷담화, 헐뜯기, 이런 것들이 얼마나 무서운 업을 만드는지 아십니까? 불경에는 악의적인 말로 남을 해친 자는 다음 생에서 입이 썩고 목소리를 잃으며 아무리 말해도 전달되지 않는 고통을 겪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업보가 현생에서도 즉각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남을 헐뜯는 사람을 보세요. 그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이 했던 말이 모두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여러분, 지금 누군가에 대해 나쁜 말을 하려고 하시나요?
그 말을 삼키세요. 침묵이 때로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 대신 좋은 말을, 격려의 말을, 칭찬의 말을 하세요. 그 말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복이 됩니다. 첫 번째 업보, 잘못된 견해로 짓는 업. 마침내 가장 무거운 업에 도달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가장 경고하신 업, 바로 사견입니다. 사견이란 무엇일까요? 잘못된 견해, 그릇된 믿음을 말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진리를 알고도 부정하고 다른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이끄는 행위입니다. 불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견으로 한 사람을 그릇된 길로 이끈 자는 1000번의 생동안 어둠 속을 헤매게 될 것이다. 그는 진리를 보고도 알지 못하고 빛을 보고도 어둠이라 말하며 구원의 손길이 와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생각해보세요. 잘못된 가르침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망치는 것, 거짓된 정보로 사람들을 속이는 것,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진실을 왜곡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사견의 업입니다. 이 업은 단순히 개인의 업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영향을 받은 모든 사람의 고통이 그대로 그 사람의 업이 됩니다. 한 사람이 100명을 그릇된 길로 이끌면 100명의 고통이 모두 그 한 사람의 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 앞에서 겸손하세요. 확실하지 않은 것을 확실하다고 말하지 마세요. 모르는 것을 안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진실을 왜곡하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10가지 무거운 업에 대해 들으셨습니다. 무섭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업은 바꿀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의 선택으로 미래의 업을 만들 수 있다. 이 말씀 아시겠습니까? 과거에 어떤 업을 지었든 지금부터 좋은 업을 쌓으면 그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꿉니다. 업보는 누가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은 원인이 나에게 돌아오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나쁜 씨앗을 뿌렸다면 나쁜 열매가 맺히지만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은 열매가 맺힙니다. 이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우주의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좋은 생각을, 좋은 말을, 좋은 행동을 하세요. 탐욕을 버리고 만족하세요. 거짓을 버리고 진실하세요. 분노를 버리고 자비를 베푸세요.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세요. 게으름을 버리고 부지런하세요. 남의 믿음을 응원하세요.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지세요. 생명을 존중하세요. 좋은 말을 하세요. 그리고 진리를 따르세요.
이 10가지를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업보의 법칙은 반드시 작동합니다. 좋은 업을 쌓으면 좋은 과보가, 나쁜 업을 쌓으면 나쁜 과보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씨앗이 싹을 틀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좋은 업이 되고 그 업이 쌓여서 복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 아끼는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한 사람에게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공덕이 됩니다. 좋은 가르침을 나누는 것만큼 큰 복덕은 없습니다. 불경말씀 채널을 구독하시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하고 영혼을 정화하며 삶의 방향을 바로잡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구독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적 성장을 위한 투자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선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좋은 업을 쌓으신 것입니다. 진리를 배우고자 하는 그 마음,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 의지가 이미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말을 하고 좋은 행동을 하면 됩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고통, 시련이 있다면 그것은 과거의 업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그 업은 지금 소멸되고 있는 중입니다. 고통을 겪는다는 것은 업이 정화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좋은 업을 쌓는다면 그 고통은 더 빨리 끝날 것이고 곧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인내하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씨앗을 뿌리세요. 불경말씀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고 어둠 속에서 빛이 되며 힘들 때 위로가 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고 유익한 가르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좋은 업만 쌓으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